시작.
먼저 얘기하다가 100초에 걸렸어요. 이게 100초가 긴 시간이 됐더니 되게 짧네. 그리고 나이가 많으면 이게 많거든. 그러다 보니까 요점을 다 못했는데 아까 홀컵으로 바로 쳐라? 그러면 세컨 펫, 남아있는 펫을 오르막 직선이 남는다? 그거 하나가 제일 중요한 요점이고요. 두 번째는 그립 좀 꽉 잡으세요. 꽉 잡. 초기에 배울 때 뭐든지 부드러운 그립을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이 퍼터 그립도 약하게 잡으니까 공 때릴 때 충격에 뒤틀려요. 꼭 쥐세요. 꼭. 이거 놓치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힘있게 단단히 잡은 그립이 방향성을 보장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는데 그 대신에 저 할 얘기는 꼭 다 해드릴 테니까 다음 편을 기대하시라. 그러니까 소설의 마지막 장이 끝이지만 양싸부 프로그램은 계속됩니다. To be continue. 그시죠? 그러니까 퍼터 두 가지. 홀컵으로 바로 쳐라. 그립 꽉 잡아라. 그런데 못하는 이유는 공을 안 보고 홀컵을 보고 퍼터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안 들어가요. 공을 보고 때리면 공이 구멍으로 찾아갑니다. 신기하거든요. 그리고 퍼터 연습은 그린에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. 이 연습장 매트에서 하세요. 왜? 때리는 능숙함 그리고 감각이 좋아야 되거든요. 이제 퍼터 연습을 그린에서 하시는 분은 괜히 헛가다 잡는 거예요. 매트에서 공이 어디 있든지 이것만 잡으면 편히 때릴 수 있게. 시간이 좀 남네 이번은. 그럼 어떻게 잡아야 되나? 거봐. 그러니까 딱 또 당겨 바로 이제 이렇게. 그지? 그러면 되잖아. 그립 얘기하다 보니까 아이언 그립하고 차이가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해 주면 되잖아. 그지?